신안군 흑산면 대명건설 대표 김형환 씨, 강진군 대한노인회 작천면 분회, 강진군 작천면 갈동마을 경로당, 교동마을 홍길표 씨, 구상마을 경로당, 구상마을 주민, 부흥마을 경로당, 부흥마을 주민, 죽산마을, 죽현마을 경로당, 죽현마을 문병숙 씨, 죽현마을 주민, 칠량면 송촌마을, 운산마을, 무안군 청계면 남성 1, 2 박석철 이장회 주민, 남성 1위 오경삼 이장회 주민, 복길 1위 이성만 이장회 주민, 사마 3리 이어애 이장회 주민, 송현 1, 2 고영삼 이장회 주민, 월선 3리 정인성 이장회 주민, 청계 1위 김성문 이장회 주민, 해제면 송계마을, 신만마을, 신안군 비금면 가출마을, 비금면 파크골프 회원, 장산면 공수 1위, 대리 1위, 마진 1, 2 노인회, 마진 1, 2 주민, 흑산면 오정리 마을, 태양먹거리 대표 김춘옥 씨, 태양전기 대표 김용기 씨, 영암군 미안면 신포 1리 마을, 춘동 3리 마을, 삼호읍 우산정 마을, 영암읍 영리 3리, 회문 1위, 완도군 고금면 용초마을, 완도읍 완도 현대주유소 대표 박웅 씨, 완도읍 익명, 장흥군 장흥읍 연산 1구 마을. 희망 2026 나눔 캠페인은 목포 MBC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 광주은행 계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